합천군은 지방재정 신속집행 제고를 위해 관급자재 구매 시 선고제 제도를 활성화한다고 밝혔습니다. 창녕군은 서면 브리핑을 통해 코로나19 확진자가 1명 더 추가돼 18일 총 2명의 확진자가 발생했다고 전했습니다. 의령군은 이달 말까지 폐기물 처리 신고업체 대상으로 정기 지도 점검을 실시합니다. 거제시가 행정안전부가 주관한 2020년 하반기 지방재정 신속집행 추진 실적 평가에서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돼 특별교부세 8천만 원을 확보했습니다. 거창군은 승강기 안전기술원에서 거창 승강기밸리 내 승강기 기업체를 대상으로 2021년 거창 승강기밸리 내 기업 지원 사업 설명회를 가졌습니다. 잠시 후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 경남뉴스 권지혜입니다. 합천군은 지방재정 신속집행 제고를 위해 관급자재 구매 시 선고제 제도를 활성화한다고 밝혔습니다. 행정안전부 신속집행 활용 지침에 따른 긴급 입찰, 선급금 집행 활성화, 심사기간 단축 지급 등과 함께 상반기 재정집행 효과 극대화를 위해 관급자재 구매 시 선고제 제도를 적극 활용할 계획입니다. 선고제 제도는 조달물품 구매 요청 시점에서 5일 이내에 대금의 최대 70%를 선납하는 제도입니다. 기존 물품 납품 후 대금을 지급했던 방식에 비해 소요시간을 대폭 줄이고 재정 집행률을 즉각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는 방안이며 선납 비율에 따라 조달 수수료를 최대 20%까지 할인받게 돼 지방재정 운영의 효율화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김배성 재무과장은 최근 코로나19로 소비 심리가 위축되면서 지역경제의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고 선고제 제도 활용 등 신속 집행이 가능한 분야를 적극 추진해 지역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창녕군은 서면 브리핑을 통해 코로나19 확진자가 1명 더 추가돼 18일 총 2명의 확진자가 발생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로써 창녕군의 코로나19 발생 현황은 지난해 2월 26일 첫 확진 환자 발생 이후 현재까지 39명입니다. 추가로 발생한 신규 확진자 창녕 39번은 창녕 38번 확진자와의 접촉에 의한 감염으로 추정되며 3월 16일 창녕 38번 확진자와의 검사상 양성 판정으로 군에서 역학조사 중 접촉자로 파악돼 선제적으로 검사를 받게 됐습니다.
지난 17일 오후 1시경 보건소 선별진료소에서 검사한 후 재검사에서 3월 18일 오전 11시 30분경 양성으로 확진 판정을 받아 마산의료원으로 이송해 입원 치료 중입니다. 특히 군은 외국인 2명이 확진됨에 따라 추가로 관내 사업장 외국인 근로자 대상으로 전수검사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한정우 군수는 코로나 확진자가 계속적으로 발생하는 상황에서 마스크 착용 의무화 및 손 씻기는 물론 마스크를 벗고 음식물을 섭취하는 등의 행위를 자제하여 주시고 개인 방역수칙을 준수해 주시기를 부탁드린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의령군은 이달 말까지 폐기물 처리 신고업체 대상으로 정기 지도 점검을 실시합니다. 주요 점검 사항은 폐기물 허용 보관량을 초과해 폐기물을 보관하거나 허가부지 외의 폐기물 보관 여부 및 폐기물 처리 이행보증 적정 여부와 위탁받은 폐기물의 적정 처리 등 허가사항과 실제 운영사항 일치 여부, 폐기물 처리로 인한 주변 환경오염 등을 확인합니다. 이번 점검은 배출자와 처리자 스스로 관련 법규를 준수하고 폐기물의 적정 처리를 유도해 환경보전과 지역주민 생활의 질적 향상에 이바지하고자 실시하는 것으로 경미한 위반 행위에 대해서는 현장에서 계도를 해 즉시 시정되도록 조치할 방침입니다. 한편 군 관계자는 폐기물 처리 신고업체에 대해 지속적인 점검을 실시해 불법 행위를 근절하고 지역 주민이 건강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거제시가 행정안전부가 주관한 2020년 하반기 지방재정 신속집행 추진 실적평가에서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돼 특별교부세 8천만 원을 확보했습니다. 소비 투자 분야에서 재정집행 목표를 훨씬 뛰어넘는 135.4%, 신속집행 분야 104.3%를 기록함으로써 작년 우수기관 선정에 이어 올해는 최우수기관으로 선정되는 영예를 안게 됐습니다. 2020년 코로나, 장마, 태풍 등의 악재 속에서도 거제시는 지역경제 침체에 발빠르게 대처하고 위축된 민간 소비 투자를 활성화하기 위해 연초부터 신속집행 추진단을 구성해 대책보고회를 개최하는 등 적극적인 재정집행을 추진해왔습니다. 시가 이처럼 역대 최고의 집행 실적을 달성하게 된 것은 예산 편성 단계에서부터 재정집행의 구체적 시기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고 2020년 4차례에 걸친 추가 경정 예산 편성을 통해 전략적으로 재정을 운용한 결과로 풀이됩니다. 변광용 시장은 코로나19 사태로 어려운 시기에 경제위기 극복을 위해 모든 공직자가 총력을 다한 결과라며 올 한해도 지역경제 살리기를 최우선으로 두고 예산 집행을 효율적으로 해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거창군은 승강기 안전기술원에서 거창 승강기밸리 내 승강기 기업체를 대상으로 2021년 거창 승강기밸리 내 기업 지원 사업 설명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사업 설명회는 승강기밸리 기업협의회 회원사 30개사의 관계자가 참석한 가운데 마스크 착용 및 거리두기 등 코로나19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하며 진행됐습니다. 설명회는 한국승강기안전공단 허브사업실에서 2021년도 중소기업 국내외 안전인증 취득 지원 사업을 설명하고 경남 테크노파크에서 2021년도 승강기 산업 사업화 기술 지원 사업과 거창 승강기밸리 청년 일자리 지원 사업을 설명했습니다. 구인모 거창군수는 코로나와 경기 침체 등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거창 승강기밸리 기업체의 매출액이 상승한 것에 대해 감사드리며 올해 지원 사업을 통해 기업체의 기술 개발과 매출이 증대돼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